시키고 맨날 단무지 시키고.
여기가.
어서 있어! 30%? 자식들이 우릴 봉으로 하나. 아, 저것들이 누구 덕에 먹고 사는데?
저거들은 저거들 때문에 우리가 먹고 사는 줄 아는 기지.
뭐가 그리 심각하노?
브로커 수수료 올리달라고.
이거들 그 송모식인가 대전에서 내려오나 얘기 들었나?
아,
막 그 나이트 삐끼들 맨치로 찌라시 명함 돌리고 다닌단다.
나도 듣긴 들었다.
아니 뭐 하는데 명함을 돌리고 그래? 그 뭐 부동산 등기인가 뭔가 그거 한다 카더라. 등기? 아이고 문디 등신 앵간히 일 없는갑다.
그런데 그거 사법수사가 하는 거 아이가? 변호사가 해도 되나?
얼마 전에 법이 바뀌가 이제 변호사도 된답니다.
그 누가 말려야지 냅두가 되겠나? 그말 그 대학은 어디 나왔는데? 대학? 무슨 대학? 고졸을 가던데. 고졸? 아, 이 거라니까네 그러는구만. 에? 이 원래 이 독고다이로 뛰는 놈들이 그러는 기지. 어? 참 이거. 아 이거 오물좀 망치는 꼴뚜기가 다 시킨다더만. 고졸에 등기에 참 글마.
좋나?
뭐가 예?
나는 자같이 아침에 소리 들어도 돈 번 게 억수로 좋다. 니 안 좋나?
아이고 좋지, 완 좋아해.
뭐 하고 싶은 거 없나?
글쎄요, 갑자기 돈이 생긴 게네. 뭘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.
그렇지? 막상 돈이 생기면 그렇다. 그게 사람이야. 응? 돈 없을 때는 뭐 사고 싶고 뭐 사고 싶고 해도 막상 돈 있으면 쓸데가 없다니까.
맞아요.
아이고, 잘 먹었어요.
맛있나?
예.
안녕하세요. 뭐 더 필요한 거 있어요?
뭐 전구지를 많이 해. 맛있어. 어? 어?
아, 좋다.
이거 전구지 많이 넣으라니까. 응? 왜? 왜 속이 안 좋습니까?
아, 괜찮습니다.
또 먹기는 이거 이런 날 뭐 돼지국밥 먹어야지. 빨리 빨리.
아니 저기 편식하면 안 좋. 아, 여기 봤다. 파전 어때? 파전. 빈대떡이랑 소주 한 잔.
여기 꽃배기를 넣었다.
와, 난 저 복어 껍질 아십니까? 그게 그리 독하답니다.
보고 뭐고, 아, 돼지 안산이 그만 보고 싶다. 어이, 송변. 그 아도 아니고 어쩌까 편식을 해서 사람이 골고루 모여야지. 우리가 이참에 식단도 싹 바꾸고, 에? 그 사무실도 좀 번듯하게 꾸미고 아가씨도 하나 뽑고 변호사 사무실에.
사방레지도 들락거린다 뭐라 했었지요.
응.
이왕 할 거면 제대로 합시다. 제대로, 제대로 사무실도 꾸미고 아도 제대로 뽑고 밥은 그냥 이거 먹고요. 야, 술 내오고 수육 순대 막막 내온다 오는데.
왔으니까 앉아. 너 앉아 되나? 야, 맛있다. 맛있지.
내 진작에 동창에 나가려고 그랬는데 여 변호사 바닥 자리 잡는 게 장난 아니대요. 서울대, 연대, 고대 이마들 딱 내 상고 출신 고졸 뛰주지도 않아. 내가 이 딱 물고 실력으로 버텼다 이가.
죽인다.
인자는 다 내 밑이다.
이 덕분에 내가 그냥 변호사도 아니고 1등 변호사를 친구로 뒀대. 맞다. 한잔 하자.
내가 뭐 이 노래가 좋아. 처음에 나오는 노래가.
먹어, 먹어, 엄마. 아, 이거 먹으라니까.
아빠가.
아빠가.
밥 먹자.
조금 전 밤 11시 반쯤 워싱턴 미 상원 조사위원회에서 한국 바이러스 사태에 대한 조사 결과 발표가 있었습니다. 자세한 내용 직접 보시겠습니다.
The recent crisis in South Korea occurred as the result of an
최근 한국에 있었던 이 사건은
할아버지 재미없다.
error which was made during the process of engaging in a quick response
딴 데 볼까?
시급하고 재빠른
to an imminent potential threat.
그자, 먹는데 집중.
Ultimately, a virus was not discovered, and we conclude that the cause of the crisis can and should be wholly
판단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. 결국 바이러스는 발견되지 않았지만 우리는 이러한 사건의